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8년 9월 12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게가 매주 수요일은 쉬어요. 그래서 <laughs> 농장에 오늘 좀 일찍 나와서 저녁 일을 좀 일찍 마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편에 이어서 그 먼저 편에는 그 균과 충이 왜 발복을 하는지 그거에 대한 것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거랑 연결이 돼 있는 그런 것인데, 농업에서 아주 중요하죠. 그 녹비작물에 대한 문의가 많고요. 그리고 그 녹비작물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다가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지금 저는 녹비작물 재배를 지금 현재 하지 않고요. 제 과수, 사과나무나 복숭아나무 이렇게 있는데 그쪽에는 녹비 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아니라 초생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녹비 작물이라 하면 파란 그 풀이죠. 호밀이나 수단그라스 뭐 여러 가지 종류를 사람이 씨앗을 뿌려 논과 밭에 그 청초를 놓는 그러한 그 역할을, 그 유기물을 놓는 그런 걸로다가 녹비 재배, 그리고 과수원에서는 초생 재배, 그러니까 풀을 키워서 그냥 거름으로 다 유기물로 쓴다. 이래서 지금 이제 두 가지로 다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다룰 것은 과수원도 아니고요. 이 밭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밭의 녹비 작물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논은 극히 성공적이죠. 논에서는 그닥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수원에서도 문제가 되지 않죠. 왜? 과수원은 밭을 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밭을 경작하는 분들이 조금 여러 가지로 어려운 점이 있어서 이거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녹비 작물 중에 밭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녹비 작물을 심어서 썰어서 로타리를 친다든지 경운을 해서 땅 속에다가 넣지요. 땅 속에다가 넣게 되면 땅 속에서 그 파란 풀은 어떻게 변질이 될까요?
파란 풀이 그대로 작물이 먹을 수 있는 그것까지 가려면 아주 멀고요. 작물한테 그 녹비 작물이 작용을 해서 영양을 주려면 분해가 되죠. 파란 수단그라스나 호밀 등 이런 것이 땅 속에 들어가서 분해가 돼야 되는데, 파랗게 살아있는 엽록소를 갖고 있는 것은 땅 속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썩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가스를 유발시킵니다. 자, 그 중에 자연에서는 그것을 빨리 얼른 분해를 하기 위해서 어떤 균을 출몰시키죠. 균에 의해서 진행되다가 그것이 조금 모자란 듯 하면 거기에서 어떤 것이 생기냐? 바로 충입니다. 충이 생겨서 분해를 시키죠. 이러한 과정 속에서 농작물, 우리는 경작을 하지 않고 기다리면 되는데, 녹비작물을 재배해서 바로 경운을 한 다음에 어떠한 작물을 심어서 수확을 하려고 하죠. 그렇다 그러면 농사가 안 될까요? 아니요, 잘 됩니다. 하지만 균과 충의 피해는 농부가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설상 녹비작물을 재배해서 할 수 없이 집어넣었다 하면 그대로 균과 충이 발복이 되니까 화학농약과 화학비료 등 여러 가지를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을 써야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다시 다른 피해 사례로다가 연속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녹비작물을 재배했다 하면 그것을 비어서 말려야 됩니다. 아니면 거기에 쌓아서 정확하게 발효를 시켜야 됩니다. 썩으면 썩는 곳에는 균과 충이 발복을 하지요. 그런데 농업을 하면서 그러한 썩는 데서 나오는 균과 충은 결국은 탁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농업에 아주 막대한 힘든 일을 겪게 만듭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떠한 것을 죽이거나 균과 충을 죽이지 않고 하는 농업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런 거를 무시하고 현재 관행농업처럼 그냥 유기물 넣고 그냥 화학농약이라든지 천연농약을 뿌려서 그런 거를 제어하는 분들은 지금 여기서 제외시킵니다. 해당 사항이 없다는 말씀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드리지만 균과 충은 어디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밭에서 내가 어떠한 농부가 경작하는 그 밭에서 발복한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농업에 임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균과 충은 과연 어떻게 생기는지 궁금하시죠? 그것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농업을 하고 있는 이장집입니다. 감사합니다.